그동안 검찰에서 질질 끌면서 수사하던 거 대장동 드디어 김만배하고 남욱이 구속이 됐습니다. 영장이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리고 어, 공수처에서 수사하던 그 김웅 관련해 가지고 손주성 검사인가요? 이분은 뭐 그냥 뭐 지지부진 아무 저기가 없는 것 같아요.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장동 쪽에서는 일단은 김만배하고 남욱이 구속이 됐다. 그리고 이제 그 공소장에 배임 횡령죄가 추가가 됐다. 이거는 뭐냐? 과연 이제 이게 배임 횡령이라는 게 돈줄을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그 돈줄 끝에 도달하는 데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직접적으로 뭐 이재명 씨가 관련이 됐든 없든 뭐 타고 올라가면은 뭐 사, 뭐 하나 끝에 하나 걸리는 게 있을 겁니다. 계좌에. 그러면 뭐 이건 빼박이죠. 그리고 그 기본소득, 기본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도 김부겸이가 선을 그었어요. 이건 뭐 안 되는 거다. 그러면 김부겸이가 얘기하는 건 지금 문통이 나가 있는데 문통 대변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후보가 요구하는 거를 거절한 거죠, 일단. 그래서 과연 그 이재명 씨가 대선 후보로 완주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저는 반반이라고 봅니다. 반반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김만배하고 남욱이가 일단 그 구속된 거를 보면은 조금 이제 아마 그 문재인 지지 세력 쪽에서는 아마 얘기가 나왔을 겁니다. 이거 아마 대선 후보 교체해야지 승산이 있지, 교체 없이 그냥 가다가는 승산 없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을 겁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서 과연 관건은 이재명이가 과연 대선 주자로서 완주를 할 것인가, 아니면 중간에 낙마를 하고 제삼의 인물이 대선 후보로 등장을 할 것인가. 그럼 대선 후보로 새로 등장한 인물 리스트는 누구냐? 일단 일 위 김부겸, 이 위 이낙연, 삼 번 유시민, 뭐 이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향후 추이가 아주 궁금합니다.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